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가장 받고 싶은 것은 아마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기독교 통계 사이트에서 통계를 보니까 성도님들이 가장 듣고 싶은 설교의 내용이나 잘 듣지 못하는 내용 중에 1위가 은혜와 위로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 성경에서 은혜와 위로를 말하기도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대체로 그 순종이라는 게 꼭 우리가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요청을 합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성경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아, 나에게 뭔가 믿음의 자리, 고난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가라고 하시나 보다라는 압박을 느낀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시면서 왜 자꾸 우리를 이렇게 손해보고 고난을 가는 그런 자리로 인도하실까라는 의문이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잘 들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손해보는 자리, 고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은 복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이 사도이면서도 그 사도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제한했어요. 자신이 생활비를 교회로부터 받을 수 있었으나 자신이 전하는 그 복음이 변질되어 들릴까봐 그 권리를 제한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쭉 설명을 했어요. 맞죠? 그게 우리가 저번 주에 나왔던 그 본문이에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야, 내가 사실 사도였고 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안 받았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걸 있는 그대로 들으면 되는데 꼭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들은 다르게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13절과 15절처럼 얘기했어요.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는 걸 너희가 모르냐? 복음도 그렇다. 주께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산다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여기가 중요해요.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않았고 또 내가 이 말을 쓰는 것은 나에게 달라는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이 야, 나 받을 권리가 있어 라고 썼더니 분명히 어떤 사람들은 거봐 거봐 바울 지금 본색을 드러냈어. 지금 돈 달라고 지금 은연중에 얘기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내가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다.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내가 복음을 위해서 내 권리를 제한한 것을 헛되게 만들지 못할 거야 라고 못을 딱 박은 거예요. 왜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제 바울이 어떻게 말을 해서 그 바울의 복음을 깎아내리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왜 진짜 무보수로 이렇게 복음을 전해도 나는 상관없는지, 내 뒤에 어떤 그런 다른 속셈이 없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쭉 설명해 줍니다. 16절에 뭐라고 얘기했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다. 왜냐? 나도 부득불, 나도 타의로 한 거야, 타의로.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화가 있어서, 내가 저주가 임해서 나도 한 거야. 이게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게 만약에 내가 자의였으면 내가 뭔가 자랑할 게 있겠지. 근데 나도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바울이 진짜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억지로 했다? 그런 걸까? 아니에요. 바울은 여기서 말하는 부득불했다는 건 사명을 받았다예요. 사명을 받았다. 어떤 사명을 받았냐? 사도행전 9장 15절 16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주께서, 예수님이죠, 이르시되 누구에게 말했냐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무명의 선지자에게 얘기합니다. 가라, 바울에게 가라. 이 바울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내가 특별히 택한 나의 그릇이야 라고 예수님이 부르신 장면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거죠. 근데 더 재밌어요. 그가, 바울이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바울은 고난의 그릇으로 부르신 거예요. 바울도 이 얘기를 무명의 선지자 아나니아를 통해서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울에게 사명이 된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왜 구해 주셨지? 바울은 어떤 존재였어요? 사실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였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나를 지옥으로 보내야 되는데 왜 나를 구원해 주셨지? 바로 이거예요. 불신자들에게 고난을 받더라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울은 불신자들에게 빚을 진 거예요. 만약에 모두가 예수를 믿었으면 바울은 어디로 가요? 이용 가치가 없으니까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그 특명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특별히 박해자였던 바울을 꺼내서 복음 전도자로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울의 사명인 거예요. 자기도 자기 인식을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내가 받은 사명 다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나는 죄를 짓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나에게 화가 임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희한테 복음을 무보수로 전하는 게 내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야. 야, 내 사명이야, 사명. 그래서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러냐, 17절에 내가 내 자의로 이렇게 무보수로 복음을 전하고 행하면 야, 내가 보상을 원하겠지. 근데 나는 자의로 하는 게 아니야. 나는 사명을 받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상이 뭐겠니? 바로 이거야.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하는 거. 왜요? 값을 내가 받으면 그때부터는 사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돈 벌려고 하는 거지. 그리고 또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나 하는 것이 내가 부르심을 받은 것을 확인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만 들으면 그렇구나, 바울은 그냥 저렇게 사명을 따라서 열심히 했구나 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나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이방 나라에 전하면 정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교인들이 막 일어납니다. 근데 정확하게 그 반대도 생겨요. 이렇게 놀랍게 교회가 성장하는 것만큼 그만큼 반대자가 많아지는 거예요. 바울은 먼저 이방 나라에 가면 그곳에 모여 사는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요. 거기서 예수의 복음을 전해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하나같이 돌멩이를 들어 바울을 칩니다. 왜요? 너 지금 신성모독했다고. 그럼 바울이 이제 얻어맞고 어디 와요? 이제 이방인들에게 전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이러면 이방 사람들은 또 흥미롭게 잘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구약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도 잘 이해를 못하고 자꾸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답답하죠. 알아들을 만한 애들은 화를 내고, <laughs> 이제 화를 안 낼 만한 애들은 못 알아듣고 답답한 거예요. 정말 답답하죠. 그러다 어느 날 분명 바울은 이제 어느 날 머리통이 깨졌겠죠. 꽉 돌 맞고 피가 주르륵 흐르면서. 이럴 때 우리는 아, 내가 이거 뭐 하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듭니다. 왜요? 머리에 피가 흐르니까 어지러워서 털썩 주저앉으면 앞에 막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걸 거리에 어떻게 화려한 옷을 입고 세상에 아무런 걱정이 없는 듯 하하호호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바울 앞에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도 머리에 피도 흐르고, 야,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방랑교사가 또 지나가. 야, 쟤를 보니까 쟤는 돈이라도 받지? 나 지금 뭐 하냐 지금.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이게 현실이 이제 자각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난 가운데 바울이 있을 때 이것이 상이었다. 상. 이런 게 머리에 피를 흘리고 무보수로 사람들이 막 다 싫어하고 막 너 신성 모독한다 그러고, 또 이게 말귀를 이게 이방인들에게 이제 얘기하면 이방인들은 또 이제 막 이상한 얘기하고 있는 이런 와중에 바울이 이게 상이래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왜냐 이렇게 내가 뭐 하는 거지? 이 생각 끝에 뭐가 떠오르냐? 내가 이걸 왜 하지? 아, 나를 예수님이 부르셨구나. 자기의 그 처음 부르심이 떠오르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아씨 그만둘까? 왜 하는 거지? 하다 보면 떠나지 못하는 자기를 발견하죠. 왜 내가 안 떠나지? 더 깊숙이 생각하면 죽어 마땅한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부르심이 그제서야 떠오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와, 내가 이 지옥에서 건져지는 은혜를 받았구나. 와, 내가 이 은혜를 받았는데 이깟 어려움이 뭐가 대수지? 와, 할렐루야. 하나님, 내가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갑자기 에너지가 솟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신자들은요, 신앙생활 가운데 언제 가장 절절한 은혜를 경험하느냐? 아이러니하지만 가장 큰 고난에 있을 때예요. 왜냐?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 두 가지 길이 있어요. 고난을 피하기 위한 세상의 길. 하지만 고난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가야 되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무의식 중에 이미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리고 고난을 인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때때로 야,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야, 이까지 이게 말씀이 뭐라고 내가 지금 이걸 이렇게 손해를 보나? 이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도 인간인지라 원망을 하다 보면 결국 어느 시점까지 가느냐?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아, 내가 지옥을 가야 마땅할 백성인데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선택하셔서 내가 천국을 바라보고 그 천국에 받을 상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였구나. 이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고난을 받음으로써 손해보는 이게 대수롭지 않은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서 나를 얼마나 칭찬하실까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그 시점에 비슷한 경험이 있던 거예요. 제가 노숙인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정말로 동기들은 어느 큰 교회에 부서를 맡아서 자기 밑에 그 학생들이 100명이 있다, 뭐 적으면 50명이 있다, 막 이러는 동기들이 있고, 막 사진에 여름 수련회를 인도했다, 뭐 겨울 집회를 인도했고, 또 자기가 어떤 대형 집회 찬양 인도자로 섰고, 또 말씀을 전했고, 막 이런 얘기를 들어요. 저는 그때 뭐 했느냐? 저는 이제 테라스 청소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저기 이제 노숙인들 아저씨 발 닦아드리고 저기 쌀 배달하고 이런 거 했어요. 똑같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똑같이 하는데 누구는 멋있잖아요. 폼나는 거 하고 있고, 저는 뭐 이런 거 하고 있어요. 그 집사님들이나 <laughs> 해도 될 것 같은 거 왜 내가 하고 있지, 이런 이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그 교회에 가면 목사님께서 여기서 이제 졸업하고도 있으라고 하니까 또 주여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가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막막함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집에 돌아가면서 하나님, 나는 왜 여길 못 떠나는 겁니까? 내 커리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그냥 골로 가는 겁니까? 저를 왜 이렇게 부르셨습니까? 막 이렇게 원망이 나왔다는 거예요. 상당히 오래 갔어요. 막 2달, 3달을 집에 가면 저 아이들도 있고 막 있으니까 우울한 얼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집 도착하기 한 두세 정거장 먼저 내려가지고 지하철에서 한 40분씩 걸으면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울기도 하면서 도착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세월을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저의 마음속에 진짜 하나님 원망하고 싶었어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원망하고 싶었는데 그때 제 마음 가운데 그 원망을 입으로 표현했을 때 입에서 표현했던 그 표현은 이거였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였어요. 이상하죠. 내 마음에선 이게 뭡니까를 말하고 싶었는데 입에선 감사합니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나 미쳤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그때 떠올랐던 게, 마지막 떠올랐던 게 이거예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아, 하나님이 가라고 했지. 이거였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천국에서 저에게 내려줄 칭찬이 보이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성재야 수고했다, 고생했다, 나 그거 듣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견뎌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할 때는 형통할 때가 아니에요. 형통할 때는 떠오르지가 않아요. 예수님 그만 오세요. 늦게 오세요. <laughs> 나 좀 즐깁시다 하거든요. 나 이제 새 차 샀고 이제 집 좀 얻었는데 좀 뭔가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 때 마라나타 뭐 안 나옵니다. 주 예수 오시면 안 돼요. 그때는 형통하잖아. 근데 고난일 때는 하나님 빨리 예수님 오게 해주세요. 이 절절한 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형통을 절제해야 돼요. 바울이 한 것처럼. 왜요? 형통은 마치 설탕과 같아요. 설탕. 우리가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맛이 있는데 몸에 콜레스테롤 끼고 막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돈이 있다고 다 맛있는 거 사 먹나요? 안 하죠. 절제해요. 왜요? 건강을 위해서. 영적인 건강도 똑같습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는 건 이 형통을 절제하지 않을 때예요. 형통을 절제해야 내가 하나님 말씀 때문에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절제하고 하나님 때문에 손해를 보고 하나님 때문에 고난을 볼 때 뭐를 느껴요? 은혜를 느껴요. 아, 나를 부르셨구나. 아, 내가 천국 가서 받을 상이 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상이 무엇이냐?
값없이 전하는 거야. 손해보는 거야. 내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죠? 우리는 지금 이 땅의 상을 다 받고 있나요? 아니면 하늘의 상을 기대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가 마주하게 될 그 고난을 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피해서 받을 이 땅의 유익보다 고난을 하나님 말씀 때문에 걸어가서 받을 하늘의 상급이 훨씬 큽니다. 그리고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이 잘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딸아 하는 그 위로가 무엇과도 비교할 수도 없는 아주 깊은 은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받는 그 고난의 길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하늘에 예비된 상이 가득합니다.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이 선택을 기억해 주세요 할 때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잘했다, 내 아들아, 잘했다, 내 딸아 하는 그 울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자신의 권리를 제한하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어떻게 복음을 전했느냐? 18절, 19절부터 쭉 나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나 사실 그렇게 할 필요 없는데 내가 스스로 종이 됐어. 왜? 유대인을 얻고 싶어서. 나 이제 율법 아래 갇힌 사람 아니잖아. 나 예수로 이제 자유로워졌잖아. 근데 그 유대인을 얻고 싶어서 나도 유대인 앞에서는 율법을 지켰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의 자유를 제한한 거예요. 또 뭐래요? 율법 없는 이방인들에게 나 사실 하나님의 도리가 뭔지 알아. 근데 나 이방인들과 똑같이 우상의 제물을 같이 먹었어. 왜요? 식사를 같이 해야 되잖아요. 식사를 같이 해야 그들과 교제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 하나님이 뭐를 이제는 그 율법에 자유로워졌고 그래도 하나님이 뭐를 과거에 얘기했는지 알지만 나 그래도 과감하게 그 율법 없는 자들을 얻기 위해서 선을 넘었다라고 해요. 왜요? 이제는 그 선이 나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바울도 여전히 마음속에서 그리고 관습적으로 유대인이었거든요. 바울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넘어가기가 깨림직했지만 그래도 바울은 담대히 그들을 얻기 위해서 이방인처럼 행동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같이 되었다래요. 여기서 약한 자는 뭘 얘기하냐? 종이에요, 종. 그 당시에 자유인이 있었고 종이 있었어요. 바울이 그들에게 가서 나도 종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의 종이죠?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들에게 다가가서 바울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 싶어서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권리를 과감하게 제한했어요. 권리가 없던 게 아니라 제한했습니다. 왜냐? 이게 정말로 복음을 소유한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복음이 무엇을 얘기해 주냐면 이걸 얘기해요. 이 땅이 끝이 아니야. 천국이 있고 부활이 있어. 이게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이 땅이 끝이 아니야. 천국이 있고 부활이 있어. 그래서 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이 땅의 것으로 내가 만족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왜요? 이 땅은 유한하고 하나님 나라는 무한하니까. 그래서 더 큰 가치를 찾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각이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느냐? 과거에는 어차피 이 땅의 인생의 한 번인데 이 땅에서 다 내가 누려야지 내 자유를 왜 제한해? 이게 기본값이었어요. 근데 복음을 받아들여요. 천국이 있다고? 거기서 부활을 한다고? 거기서 영생을 한다고? 뭐야 그럼? 그쪽에 더 가치가 크잖아. 이렇게 생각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지금처럼 아득바득 살 필요가 없는 거잖아 라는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마음에 여유가 들어옵니다. 사람이 마음에 여유가 없으면 앞만 보고 달려요. 앞만 보고 달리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희생되는지 안 보이죠. 근데 여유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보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주변이 보여요. 그러네. 내가 이렇게까지 아득바득 살 필요가 없네. 그러니까 내가 내 사랑하는 아이들과 놀아도 되는 거구나. 내가 이 땅에서 내가 목표했던 10억을 쌓는 게 내 목표였는데 그거 쌓아봐야 어차피 의미가 없네. 내가 몇 천만 원 있더라도 어차피 천국 가는 거면 뭐야? 아이들이랑 노는 게 더 낫잖아. 내 사랑하는 아내, 남편과 함께하는 게 맞잖아. 내가 사랑하는 직장 동료들이랑 함께하는 게 맞잖아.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굳이 저렇게 날을 세울 필요가 없었는데 내가 저 사람과 왜 이렇게 날을 세웠지? 이러면서 주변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그동안 쥐고 있던 거를 서서히 풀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왜요? 여유가 생기니까. 굳이 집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가졌던 물질, 시간을 옆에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해요. 사랑을 베푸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관계가 회복돼요. 관계가. 그러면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사람이 관계가 안 좋으면 늘 긴장해 있고 늘 공격이 들어올 거라 생각해서 방어적이에요. 그래서 쏘게 됩니다. 날이 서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여유가 생기고 관계가 회복되면 늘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늘 기쁘고 여유롭고 그럴 수도 있지. 이해해주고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세상에 많은 철학자들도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뭐 나눠줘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 이 복음과 그런 철학과 결정적으로 다른 게 있어요. 철학은 그냥 이런 식의 가치관만 하는 거예요. 나눠주면 뭐 돌아오더라, 여기까지예요. 또는 나눠줘야 인간관계가 좋아지더라, 이 정도예요. 근데 우리는 뭐가 있냐면 하늘의 상급이 크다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요? 하나님이 다 계산하고 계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필요를 채울 것이라는 약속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살다 보니까 내가 베풀어줘서 분명히 계산으로는 마이너스가 나야 되는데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채우시니까. 그러니까 와, 할렐루야. 진짜 이게 맞았구나. 그러니까 더 걱정이 없어져요. 과거에는 내가 미래를 계획하고 그걸 달성해야만 어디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게 이제 실존적으로 경험이 돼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어져요. 왜요? 야, 내 계획보다 하나님 계획이 더 좋아. 내가 이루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확실히 이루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걱정이 내 24시간에서 싹 사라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뭐 안정직, 안정직 했던 이유가 뭐예요? 월급에 대한 걱정을 없애기 위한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는 미래의 불확실성을 없앨 때 평안을 느껴요. 그런데 그 미래의 불확실성을 뭐로 없앨 거냐? 돈, 직업, 인간관계, 내 능력, 지식 다 깨진다라는 거예요. 오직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내 미래는 확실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권리를 제한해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요? 어디로 가는지를 명확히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내가 불신자들 때문에 구원받은 거니 내가 받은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머리가 깨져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너무 좋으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천국과 부활을 정말로 인식을 하게 되면 실존적으로 내 삶이 바뀌어요. 과거에 정말 앞만 보고 내가 세워놓은 목표를 위해서 달려왔던 사람이 점점 힘이 빠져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야, 나 이러다 이제 뒤처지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들어요. 근데 놀랍게 하나님이 그거를 채워주는 것도 경험을 해요. 그러면서 우와, 하나님 살아계셨구나 경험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해야 될 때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하나님을 경험했고 부활이 있고 천국이 있다는 게 내 실존에서 경험이 됐다면 이제 전해야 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어떤 지식으로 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식으로 전하나 설득이 안 돼요. 왜냐? 복음은 관점의 전환이기 때문에. 관점의 전환. 컵에 물이 반이 있으면 어떤 사람은 반밖에 없네, 어떤 사람은 반이나 있네, 관점에 따라 다르게 얘기하죠. 반이나 있네에 대한 증거를 아무리 제시해도 관점이 전환이 안 되면 반밖에 없네라는 사람은 끝까지 반밖에 없네라는 증거만 가지고 반밖에 없잖아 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이 얼마나 거짓이 없는지, 천국과 부활이 있는지 증명이 됩니까? 사실 완벽한 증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믿어라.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하나님을 경험해봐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수 있는 우리에게 얻을 수 있는 우리만의 노력은 뭐냐? 바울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바울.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복음을 정말 받은 사람의 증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천국과 부활이 있어 라고 동료한테 얘기하는데 누가 봐도 얘는 천국이 없는 사람처럼 살고 있어. <laughs> 자기만 생각해. 근데 그게 먹히겠냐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누가 봐도 얘는 자기만 생각했던 애가 어느 날 교회를 갔더니 회까닥해서 이제 막 이상해졌어. 변했대. 얘 진짜 이상해졌구나. 이게 복음의 증인이 된 거예요. 야, 나도 너랑 옛날 똑같았어. 어? 근데 진짜 있더라. 야, 믿어봐. 한번 경험해봐. 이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건 내 삶으로 전하는 거예요. 바울처럼. 그 사람한테 그렇게 전해놓고 이제 또 시간이 지나서 뭔가 이렇게 계산해야 될 때 5대5다 이러면 안 되고 걔 6 내가 4 이래야지 정말 복음의 증인이 되는 거죠. 여전히 5대5다 이러면 걔는 야, 내가 너 때문에 절대 안 믿는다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에서 아까 그 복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손해봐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내가 가진 돈을 굳이 안 줘도 되는 사람에게 줘야 될 때가 있고, 내가 내 시간을 안 써도 되는데 굳이 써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손해죠. 고난입니다. 그런데 이때가 바로 하나님께 가장 은혜를 많이 누리는 때라는 걸 기억하세요. 왜요? 내가 왜 이러고 있지라는 이 질문 앞에 아, 맞아. 나를 부르셨구나.
아, 맞아. 천국이 있었구나. 아, 맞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천국의 상을 예비하셨구나 라는 게 내 마음속에 깊이 묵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모두의교회 성도 여러분, 이 고난의 길에, 이 복음의 증인의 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여기에 우리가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현실을 살아갈 때 내가 내 것을 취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유익 말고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늘의 상급이 크다라는 그 영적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 모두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찬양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먼저 부활과 천국을 소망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복음을 이웃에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